자, 이번에는 알콜중독과 관련 없지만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허언증인데요. 허언망상증도 있고요. 뭐 약간의 차이지만 거의 같은 겁니다. 뭐냐면은 사실이 아닌 거를 자꾸 사실인 것처럼 자기가 믿고 그거를 말로 자연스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허언증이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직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인데요. 제가 허언증이 있습니다. 이유는 낮은 자존감 때문이고 없는 친구를 만들어내고 제 운동 경력과 무게도 속이고 말하고 나서 바로 아차 싶긴 한데 이미 내뱉은 말을 거짓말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서요. 지금이라도 제가 약간의 허언이 있다고 직장 동료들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을까요? 그들이 절 혐오하지 않을까요? 어차피 오래 같이 근무하면 알게 될 이야기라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본인도 다 알고 있네요. 오래 지나면 사람들이 다 알게 되거든요. 직장을 그만둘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허풍이라고 하죠. 그냥 허풍이 좀 센 사람들이 있고요. 그 단계를 좀 넘어가서 허언증이다, 허언망상증이라 할 정도로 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가벼운 허풍이야, 뭐 삶에 뭐 어떤 의욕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좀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어요. 아이, 저거 재밌는 놈일세 하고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허풍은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허언증이라든가 허언망상증까지 넘어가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어떤 얘기냐면은 저 사람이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라고 본인이 믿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저 사람이 없는 다른 곳에 가서 이야기를 하고 다닙니다. 근데 이간질이죠. 근데 이 조작질이고 이간질인데 일부러 거짓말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 진짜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뭐 이게 당사자하고 다툼이 벌어져도 자기가 거짓말한 사람들은 부끄러워서 도망가잖아, 일부러. 근데 이 사람은 부끄러움을 못 느껴요. 왜냐하면 진짜 그렇게 믿기 때문에. 심지어 증거를 다 들이대밀고 막 해봐. 봐, 네가 말한 게 다 거짓말인데 왜 이렇게 조작질을 했어 하고 공개적으로 다 까버리게 되면 그때가 돼서야 도망쳐버리고 그 다음에 지역을 떠나버립니다. 아예 다른 곳으로 이사해 가버려요. 메뚜기가 지역을 이사하고 도망다니듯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허언망상증 환자라 그러는데 주로 어떤 경우에 많이 나타나면 이 내현성 나르시스트한테도 많이 나타나요. 자기에서 인격장애자들한테 많이 나타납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보다 잘난 사람들을 결코 용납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르시스트는 내면적으로 자기 혐오, 이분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자존감이 낮은 자존감이 있거든요. 자기 혐오감도 있어요. 이분이 뭐라 했냐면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알게 될 거라 얘기하잖아요. 자기의 그런 못나고 이상한 부분을 알고 있고 자기 혐오도 있습니다. 근데 그 혐오감이 아주 극단적에 치받게 되면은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행복해하는 사람을 옆에 보는 걸 견딜 수가 없어요.
나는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너는 행복해? 그걸 못 견딥니다. 그래서 저 사람을 밟아버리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합니다. 그리고 저 인간은 나랑 똑같은 인간인데 저년만 저렇게 행복할 수 없어. 저는 분명히 나쁜 짓을 했을 거야. 분명히 뭔가 부정부패를 저질렀을 거야. 이런 상상 속에 항상 살아갑니다. 피해망상과 과대망상, 자기에 대해서는 과대망상, 상대에 대해서는 깎아내리기 위한 과소망상이 쩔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지도 않은 나쁜 짓을 했을 거야 라고 자기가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걸 이야기하고 다녀요. 그게 허언망상증입니다. 근데 이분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나를 조금 조금 좀 이렇게 뻥치는 <laughs> 정도, 약간 좀 허풍치는 정도거든요. 근데 이게 더 심해지면 이제 그렇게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런 어쨌거나 망상증이라든가 허언증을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분도 말씀하시지만 자기가 너무 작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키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낮은 자존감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저는 이렇게 하시라고 항상 조언을 드려요. 이분도 지금 알고 있거든요. 이분은 지금 알고 있어요. 내가 말하는 게 거짓이고 사실이 아니다. 아까 말한 나르시스트들은 자기가 말하는 게 사실이라고 믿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 심각한 상태죠. 네, 주먹으로 치면서 머리를 치세요. 그러면서 야, 이 미친놈아, 정신 차려. 이 말도 안 되는 또 생각하고 있잖아. 거짓 상상하지 마. 거짓 상상하지 마. 라고 자꾸 상상이 올라올 때마다 주먹을 치시고 내치셔야 돼요. 뭔 얘기냐면 일단 스탑을 하셔야 돼요. 이 허언증이든 허언망상증이든 허풍치는 거든 뭐든 간에 일단은 잠시 머릿속에 상상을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10초든 1분이든. 그러면서 그 상상 속에서 재밌거든요. 행복감을 느껴요. 자존감이 살짝 올라가거든요. 그때 그걸 말로 뱉는 겁니다. 그래서 더 현실적으로 더 이게 행복감을 더 크게 느끼려고 말을 하게 되는데요. 생각하는 단계에서 주먹으로 치세요. 야, 이 미친놈아, 너 미쳐갈라 그래? 정신병자 될래? 왜 사실이 아닌 걸 자꾸 사실처럼 생각하려 그래? 하면서 치시고 멈추세요. 일단 스탑부터 하시는 훈련부터 하셔야 돼요. 말로 뱉지 말고 생각 자체를 하다가 빨리 멈추는 훈련부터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게 충분히 돼야 되는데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주먹으로 치십시오. 머리를 치세요. 내 머릿속에 그런 상상, 망상을 빨리 멈춰 임마 하고 주먹을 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생각을 하고 말로 뱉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쉽게 돼요. 처음에 주먹으로 치는 단계가 좀 어렵지만 자꾸자꾸 하십시오. 간혹 가다 보면은 그 알콜중독 환자들한테는 흔하게 흔하게 보이는 현상이고, 중증 환자들한테는 또 뭐 알콜중독은 아닌데 좀 길거리 이상한 사람들 돌아다니면서 고개 숙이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혼자 중얼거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은 지금 망상 속에 빠져서 눈앞에 누가 있다 생각하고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또는 눈앞에 누가 없다 하더라도 자기랑 자기가 대화를 하는 거예요. 혼자. 그 망상증 환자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가는 거 조금 위험한 거예요. 혼자 술 마시는 중증 알코올 환자들한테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예, 오늘은 허언증, 허언망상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연관돼서 자기애성 인격장애자들도 이런 허언망상증에 많이 시달리며 그들은 그게 거짓이란 것조차도 모른다는 거. 그래서 아마 뭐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거짓말 탐지기 해도 그 아주 심한 나르시스트, 자기애성 인격장애들, 특히 내현성 자기 나르시스트들은 아마 그 거짓말 탐지기에도 안 잡힐 가능성이 많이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진실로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망상이라는 건요, 진실로 믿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니야 저 거짓인 거 알아. 하지만 난 거짓말 할래 이가 아니고 진짜 진실로 믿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허언망상증 환자들, 나르시스트들이 말하는 그 말을 다른 사람들이 듣잖아요. 그러면 거짓일 거라는 걸 요만큼도 눈치 못 챕니다. 의심 못 해요. 너무나 진실되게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그 나르시스트들한테 속아서 그 나르시스트들을 불쌍한 피해자로 생각하고 아주 불쌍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거꾸로 그 나르시스트, 내현성 나르시스트가 씹고 다닌 저 사람 나쁜 놈이야, 저 인간이 나한테 이렇게 했어라고 씹고 다닌 그 사람들은 오히려 진실한 사람이고 피해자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이 나르시스트한테 속은 사람들은요, <laughs> 그 진짜 피해자, 억울한 누명을 쓴 피해자가 가해자라고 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피해자를 같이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누명 쓴 사람들은 정말 한 10년 정도 고통 속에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그게 아니에요. 저 여자가 정신질환입니다. 저 사람이 지금 내현성 나르시스트란 정신질환이고 허언망상증이고요. 그 사람이 말한 건 사실은 다 교묘하게 왜곡된 거짓말이라고 아무리 얘기해도요, 이미 그 세뇌가 당한 사람들은 <laughs> 믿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완전히 이 거짓말에 너무너무 이 내현성 나르시스트들이 허언망상증 환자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거짓말하기 때문에 그게 거짓이란 거를 요만큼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허언망상증 환자에 의해서 한 마을이 초토화되는 일들은 흔한 일들이에요. 그래서 영화로 만들어진 경우들도 많습니다.
저도 사실은 내현성 나르시스트한테 거의 7, 8년 동안 지금 당했고요. 누명을 써가지고 저는 지금 사실 아주 엉망진창 개차반 인간으로 지금 저희 동네에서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처음엔 그 사람들한테 사실을 다 말하려고 했는데 그게 무의미하더라고요. 무의미하다는 거를 저도 설암TV라는 그 나르시스트 전문 유튜버를 통해서 공부하고 배웠어요. 쫓아다니면서 그런 사람들한테 그게 사실이 아닙니다. 백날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걸 저도 이젠 깨달았고요. 그냥 제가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제가 하던 일대로 열심히 잘 살아가면은 한 10년쯤 지나면은 거짓말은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늘을 바지 속에 숨겨봐야 결국은 다 뚫고 나온다 그러잖아요. 꼬리가 길면 다 밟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믿고 그냥 가만히 묵묵히 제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